꿀벌가희는 한 마을의 전설적인 백호였다. 그녀는 아름답고 강력한 존재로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경외하며 사랑했다. 그러나 어느 날 마을에 어둠이 드리워졌다. 악당들이 나타나 마을을 위협하고 꿀벌가희는 그들을 막기 위해 싸우고 있었다. 가희는 백호의 힘을 지닌 소녀로 그녀의 눈은 황금빛으로 빛났고 털은 부드럽고 하얗게 빛났다. 그녀는 자신의 마을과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기로 결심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없었다. 대신 그녀는 정의를 위해 싸우는 용기를 품고 있었다. 마을의 중심에서 악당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들은 마을의 평화를 깨뜨리려는 사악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가희는 친구들과 함께 그들을 저지하기 위한 작전을 세웠다. 그녀의 친구들, 용감한 전사인 진우와 지혜로운 마법사 소연은 그녀의 곁에 있었다. 진우는 강력한 검을 휘두르며 적들을 물리쳤고 소연은 마법의 힘으로 그들을 속박했다. 전투가 시작되자 가희는 자신의 백호의 힘을 발휘했다. 그녀는 적들을 향해 뛰어들며 강력한 발톱으로 적을 베어냈다. 그녀의 용맹함은 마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그들은 그녀를 응원하며 힘을 보탰다. 악당들은 예상치 못한 가희의 힘에 당황했지만 그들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그들은 더 강력한 마법을 사용하여 가희를 제압하려 했다. 그러나 가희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친구들과 함께 힘을 모아 마지막 공격을 감행했다. 진우의 검과 소연의 마법이 어우러져 가희의 백호의 힘과 함께 악당들의 악당들을 물리쳐래 물리쳤다. 전투가 끝난 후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다. 꿀벌가희는 마을 사람들의 영웅이 되었고 그녀의 용기는 모든 이에게 전해졌다. 그녀는 싸움이 끝난 후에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다. 언제든지 마을이 위협받는다면 그녀는 다시 일어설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었다.